한국인이 영어를 배우기 힘든 이유 중에 하나가 한국어는 동사 중심의 언어이고요. 영어는 주어와 명사 중심의 언어인데요. 이것을 이해를 하면 영어 배우기가 훨씬 쉬워질 수 있습니다. 한국어의 섬세한 동사를 영어로 직역하는 것보다는 영어의 단순 동사로 바꾸는 훈련을 통해서 좀 더 원어민스러운 표현과 좀 더 쉬운 단순한 영어 접근 방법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은 첫 번째 영상이고요. 앞으로 한 여섯 개 정도의 영상이 나올 것 같습니다. 막상 원어민들의 표현을 보면 굉장히 쉬운 동사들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원어민들이 입에 달고 사는 동사 put, have, take, get, make, give, do 는 아, 자주 쓰이는 동사들이고 이 동사들이 명사에 의해서 뜻이 바뀔 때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것을 하나씩 공부해 나가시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어로 가발은 쓰고 신발은 신고 향수는 뿌리고 립스틱은 바르고 스카프는 두르고 옷은 입고 허리띠는 차고 이 정도면 동사 표현이 굉장히 섬세하죠. 근데 이 모든 동사들의 표현의 공통점은 무언가 몸에 닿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고 보면 한국 언어가 굉장히 섬세하고 훌륭한데요. 자, 영어로는 이 모든 표현을 할 때 알아두셔야 될 단어는 딱 두 가지입니다. Put on, wear. 이 두 가지로 다 표현이 되는데요. Put on과 wear의 차이점만 여러분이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Put on은 어, 입던지 착용하고 있는 동작인데요. 그래서 내가 지금 옷 입고 있어. 아, 지금 마스크 쓸게. 그런 표현인데요. 지금 판다가 옷을 입고 있죠. 그래서 he is putting on his shirt. He is putting on his shirt. 지금 옷을 입고 있다. 그리고 어, 지금 마스크를 쓰고 있다. She is putting on a mask. She is putting on a mask. 화장을 하는 것도 화장도 메이크업이죠. 그래서 그것도 put on을 씁니다.
Just put on some makeup. Ow!
어, 그래서 어, 화장 좀 하고, 그죠? 그래서 let me just put on some makeup. 화장은 put on makeup. 립스틱을 바르는 거는 put on lipstick. 가발을 쓰는 거는 put on a wig. 모자를 쓰는 거는 put on a hat. Wear는 어, 입고 이미 입고 있는 상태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 사진에 보면 안경을 쓰고 있죠. 그래서 she is wearing glasses. She is wearing glasses. 안경을 쓰고 있네요. 고요. 그다음에 어, 시, 까만 신발을 신고 일을 갔어요. 까만 시, 신발을 신고 직장을 갔어요는 he wore black shoes to work. He wore black shoes to work.
심지어 향수도 몸에 닿는 거기 때문에 wear이라고 그러는데요. 그래서 좋은 냄새 나네, 무슨 향수 뿌렸어? 하는 표현이 You smell good. What are you wearing? You smell good. What are you wearing? 자, 여기서 wearing만 한 거죠. 그래서 여기서 샴, 어, 향수, perfume, cologne 하고 얘기를 할 필요가 없는 게 앞에 먼저 냄새가 좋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향이 좋다고 했기 때문에 굳이 다시 안 해줘도 됩니다. 영어는 반복하는 거를 싫어해요. 결혼식에 검정 옷을 입고 가도 될까요? 그러고 누군가 물어봤는데요. 그럴 때는 Can you wear black to a wedding? Can you wear black to a wedding? 그랬죠. 그래서 검정색 할 때 black color, 그 color 다시 쓰시면 안 되고요. 그냥 black 하면은 어, already 어, 깜, 검정색이라는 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 outfit, 옷, 뭐 dress, 그리고 안 얘기를 해주셔도 돼요. 왜냐면 앞에 wear이 나왔기 때문에 입는 게 당연히 까만색을 얘기하면 옷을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can you wear black to a wedding? 해서 검정색 옷이라는 거를 그냥 black 하나로만 표현해 주셔도 충분합니다. 그럼 입는 거는 그렇고 벗는 거는 어, 그 모든 거 앞에는 했던 모든 것을 벗는 거는 take off라고 표현을 합니다. 아까도 어, 단순 동사 나왔죠? take. 그래서 take off. 안경을 벗고 귀걸이를 빼고 화장을 지우고 옷을 벗고 안경을 벗고 아, 그 모든 게 take off로 다 해결이 되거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